쿠팡 기능성 경추베개 추천 리뷰 베스트3. 슬리필로우 기능성 경추베개 초고밀도 메모리폼은 사용자의 수면 질을 크게 개선해주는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목과 어깨의 통증이 완화되었으며 편안한 수면을 경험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메모리폼의 고밀도 특성이 목과 경추를 잘 지지해줘 다양한 자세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방수 속커버와 세탁 가능한 겉커버 덕분에 관리가 용이하다는 점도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베개는 품질 높은 수면 환경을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제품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메디레스트 목편한 3D 메모리폼 경추베개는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숙면의 질이 향상되었다고 언급하며 특히 목과 어깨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3D 메모리폼이 자연스럽게 몸에 맞춰져 편안함을 제공하고 경추를 잘 지지해주는 구조가 인상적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커버의 부드러운 촉감과 통기성 덕분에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여러 리뷰에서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되고 있으며 목이나 어깨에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에게 특히 적합하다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메디레스트 경추베개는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하는 훌륭한 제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BTS 정국이 사용한 경추베개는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목이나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이 베개는 편백과 메밀 껍질로 구성된 충전재 덕분에 자연스럽게 목을 지지해주며 통기성도 뛰어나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두께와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높이를 찾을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이중 커버 디자인으로 세탁이 용이하다는 점도 언급되었습니다. 피그먼트 워싱 처리된 원단은 부드럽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경추베개는 목디스크나 일자목 증후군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에서 만족감을 주며 사용 후 개선된 수면의 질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